우리가 할 일은 우리들의 한 표가 지금 위험합니다.
맞아요. 맞습니다.
또 전자개표로 인해서 우리가 또 실수, 조그만 실수를 한다면 지금 얼마나 우리 후손들을 우리가 멋있게 키워놨는데 걔네들은 걔네들은 감옥에 가둬놓고 정말 동물원에 가둬놓고 그냥 음식 주는 대로 받아먹게 하려는 이 얘네들, 이 빨갱이들의 그 속임수에 넘어 들어가면 안 되고, 지금 여러분이 한 권투 선수의 이야기를 들었다면은 지금부터라도 집에 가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연구 연구하고 막을 궁리를 좀 해주십시오.
아멘.
여러분, 오늘 아침에는 골프를 보니까 대한민국 여자들이 골프를 너무 잘 쳐요. 정말 골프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기가 됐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대한